최근 발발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 국제적 긴장 상황은 언제든지 실제 군사적 충돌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럼에도 요즘 같은 시대에 전쟁이 쉽사리 일어날 리 없다고, 심지어 절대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해외 전문가들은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가능성이 천구백오십 년 이후 가장 높아졌다고 경고한다. 오늘날 국제사회에서 미국의 억제력이 약화되면서 중국과 러시아가 한반도 문제에 더 적극적으로 개입할 가능성이 커졌는데, 이는 그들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미국의 힘을 제한하려는 전략적 계산에 기반한 것이다. 미국의 억제력 약화는 주변국들이 더 대담하게 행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 이는 한반도의 안정과 직결된 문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한 세기 안에 전쟁이 가당키나 한가? 라고 말한다. 전쟁 불감증에 빠져있다. 이런 안일한 태도는 우리가 경계해야 할 큰 위험이다. 전쟁의 위험을 외면한 채 대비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매우 치명적일 수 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맞이하는 위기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방향으로 전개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은 우리가 마주하고 싶지 않지만 반드시 대비해야 할 미래 시나리오를 다룬다. 각 시나리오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며 한반도를 둘러싼 현재의 지정학적 상황, 군사적 균형, 북한 내부의 상황, 주요 국가들의 전략적 계산에 근거한 것이다. 특히 북한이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는 핵무기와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 강화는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될 위협이다. 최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남북 관계를 적대적 관계로 상정하고 한국을 제일 주적으로 규정하는 등의 강경 발언들도 매우 중요한 위협 요소다. 북한은 계속해서 군사적 역량을 과시하면서 주변 국가들을 압박하고 있다. 그리고 북한과 러시아의 협력 강화는 한반도에서 벌어질 수 있는 전쟁의 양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외교적 움직임을 넘어 실질적인 군사적 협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더욱 우려되는 부분은 한반도에서 전쟁이 벌어진다면 그 양상이 과거와 완전히 다를 것이라는 점이다. 북한은 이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특수부대를 파견해 드론 활용, 도시 게릴라전, 비정규 작전 등 새로운 전술을 학습했다. 저가의 드론이 고가의 탱크를 파괴하는 사례를 통해 이런 전술이 실제 전장에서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도 확인했을 것이다. 따라서 미래의 어느 날 북한이 전쟁을 일으킨다면 인공지능 드론, 사이버전, 전술핵을 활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특히 북한이 서해 오도나 무인도에서 전술핵을 사용할 경우 우리의 기존 대응 원칙들은 무력화될 위험이 있다. 전술핵은 빠르고 파괴적이지만 제한적인 피해만을 입히기 때문에 기존의 비례적 대응이나 확전 방지를 위한 억제 전략이 적절하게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 설상가상으로 서해 오도에서 시작된 국지전이 전면전으로 확대될 수도 있다. 특히 현재 미국의 억제력이 약화된 상황에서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을 지원한다면 한반도는 통제 불가능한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져들 것이다. 갈수록 강력해지는 에이아이 알고리즘도 북한이 노리는 새로운 비대칭 전력이 될 수 있다. 비대칭 전력은 총, 전차, 포 등의 재래식 무기가 아닌 사이버 공격, 핵, 드론, 생화학 무기 등을 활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대량 살상, 기습 공격, 게릴라전이 주목적이다. 비대칭 전력의 사용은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어 북한으로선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다. 북한의 사이버 전력은 세계 사 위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이천이십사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제프리 힌턴 토론토 대학교 명예교수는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이 사이버 공격과 생물학적 무기의 제조를 더욱 쉽게 만들고 있다고 경고했다. 북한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이버 공격을 감행한다면 우리 사회와 군대에 심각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게다가 공격의 배후를 특정하기 어려운 특성 때문에 즉각적인 대응이 어렵다. 사이버 공격은 전통적인 군사적 대응을 무력화하고 특히 배후를 정확히 특정할 수 없다는 점에서 큰 위협이 된다. 사이버 전쟁은 단순히 컴퓨터 시스템을 파괴하는 것을 넘어 금융 시스템, 전력망, 심지어 군사적 지휘 통제 시스템까지 마비시킬 수도 있다. 전쟁은 통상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시작된다. 이 책에서는 지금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지 않거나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시작될 수 있는 전쟁의 양상을 살펴보는데 중점을 두었다. 대표적으로 대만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미중 군사 충돌이 한반도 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다. 백두산의 폭발이 한반도 전쟁의 도화선이 되는 미래도 있다. 북한이 한국의 핵발전소를 기습적으로 공격하고 대규모 사이버 공격으로 전력망과 금융 시스템을 마비시키면 이에 한국이 군사적 반격을 하면서 전면전이 시작되는 시나리오도 가능하다. 남북한의 군사력만 단순 비교하면 북한은 남한의 경쟁 상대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비대칭 전력과 중국, 러시아의 지원을 고려하면 힘의 균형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 북한과 러시아가 체결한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에는 자동 군사 개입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경우 러시아가 자동 개입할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다. 중국 역시 북한과의 오랜 동맹을 고려할 때 한반도 전쟁에서 방관자로 남기는 어려울 것이다. 중국은 북한과의 동맹 관계뿐만 아니라 자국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한반도 상황에 깊이 개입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한반도에서의 전쟁이 단순한 지역적 갈등을 넘어 세계 강대국들의 힘겨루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이 책의 시나리오들이 다소 비관적으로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이 책의 목적은 공포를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고 대비하자는 것이다. 현재 북한의 국무위원장인 김정은은 김일성이나 김정일보다 훨씬 위험한 인물이다. 평소에는 실리를 중시하는 합리적인 지도자처럼 보이지만 극한 상황에서는 전쟁도 불사하는 과감한 결단력을 지녔다. 현재 북한의 경제 상황과 민심은 과거보다 훨씬 악화되어 있다. 김정은이 체제 유지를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북한 내부의 경제적 어려움은 김정은 정권에 큰 부담이 되고 있으며 이런 상황이 극단적인 군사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 한반도의 평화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외교적 협력 강화, 군사적 억제력 확보 그리고 국민들의 안보의식 고취와 같은 구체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현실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미래를 체계적으로 대비하며 평화를 지키려는 확고한 의지를 가져야 평화를 이룰 수 있다. 불가능한 미래는 없다라는 말은 비관론이 아니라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 필요한 현실 인식이다. 이 책이 미래를 대비하는데 우리가 가져야 할 냉철한 인식과 행동의 지침서가 되기를 희망한다. 넓게는 이 책이 독자들에게 한반도와 세계 권력의 변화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끝이 없으며 다양한 접근과 방법들이 있다. 이 책이 그 여정과 접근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